안녕하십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니? 1코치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또 금요일 <laughs> 완전 쑥스러워.
<laughs> 이 멋쩍은 웃음 뭐예요, 형님? 네.
아, 네. 오늘 또 금요일이어갖고 MMA 기술을 한 가지 또 배워보기로 왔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걸 배우죠?
네, 오늘은 이제 태클을 방어하는 법에 대해서 배우죠. 저번 시간에 내가 태클에서 넘기는 걸 했잖아요.
예.
이제 오늘은 이제 태클 방어하는 거. 아마 태클을 형님이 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진 않고요.
네.
네, 태클을 당할 거라는 생각을 제가 하거든요.
당연. 네.
네, 그러니까 태클을 먼저 이제 방어하는 법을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형님 제 유튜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혼자서 MMA 드릴을 했었잖아요.
네네. 맞아요.
MMA 홈트.
네네.
거기서 태클 방어하는 동작이 있었습니다.
네네.
기억하시죠?
네, 기억하고 있어요.
네, 한번 시연 한번 해주시죠.
네.
섀도우 복싱을 하다가 툭. 그렇죠. 네. 그렇죠. 오, 야, 딱 모범생이시네.
팡팡! 빵! 이 정도는 연습했습니다.
<laughs> 오, 인정, 인정.
네. 네.
하긴 초반에 버피를 그렇게 많이 하셨으니까.
네.
자, 90도로 틀어주는 이유는 무엇이죠?
90도로 틀어주는 이유는 가는 길을 힘을 흘려보내기 위함인가요?
네. 아, 뭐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고 중요한 뭐 포인트를 얘기를 안 했어.
그쵸. 그걸 얘기해줬었는데. 그게 있는데 꼭 틀어야 되는 이유.
땡!
아, 네.
버피 한번 하세요. <laughs> 네.
네.
네. 머리를 뜯어내기 위해서 머리.
아, 그쵸. 머리 뜯어내기 위해서.
예. 제가 태클을 이렇게 들어갈 때, 더 카메라에 있으니까 머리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머리의 압박에 의해서 넘어가는 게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네.
팔의 힘도 팔의 힘이지만 이 머리가 상대방의 몸에 붙어있냐 안 붙어있냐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근데 이 상태에서 아래로만, 옛날 방식대로 아래로만 스프롤을 해주세요. 그냥 쭉 아래로만. 이렇게 하게 되면 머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백으로 가는 컨트롤이 좀 레슬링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할 수가 있어. 근데 이 상태에서 내가 태클을 들어갔을 때 이 손이 내 머리를 밀고 90도로 틀어지면 몸이랑 머리랑 완전 많이 떨어져서 이렇게 방어가 되기 때문에 내가 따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태클하는 사람. 이게 일단 기본적인 태클의 방어거든요.
네. 목을 떼어내기 위해서.
네.
알겠습니다.
네. 천천히 한번 해보시죠.
목 운동 많이 해야 되겠다. 저번에 선수한테 했다고 지금 삐끗 이래갖고.
그쵸. 예, 목.
오, 진짜 아팠어요.
쭉 태클 들어가면 이거 머리 밀고, 그리고 이 반대손은 훅을 껴야 돼.
밀고. 이렇게요?
예, 그렇죠.
아.
한번 더 돌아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거. 만약에 이게 없으면 그냥 제 손을 얹어보세요, 제 등에.
네.
이렇게 되면은 머리는 떨어지지만 다리가 이동해서 또 이쪽으로 백을 잡을 수도 있어. 예.
아, 이렇게.
그렇게 되니까 이 훅이 잠금 장치가 되는 거죠.
아, 네네. 이게 이렇게, 잠금돼 못 돌아오게?
잠금 장치가 되는 거지. 예.
뒤를 못 오게.
그렇죠.
아.
이 상태에서 체중으로 천천히 아래로 깔아주시면 완전히 sprawl이 되는 겁니다.
체중으로?
태클 방어가. 어렵지 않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요거만 그러면 저랑 같이 섀도우 하시면서 연습.
네.
언제 태클 들어갈지 모릅니다. 섀도우 복싱 하면서.
네. 아, 맞다.
이러면 이제 takedown 당하시는 겁니다.
아, 그쵸. 아, 이거 안 되지.
네.
아, 근데 신기한 게 이게 들어오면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
네. 네.
이게 항상 이렇게 되거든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무조건 자빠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바로 네, takedown입니다.
그죠?
네.
<laughs>
네. 머리가 떨어져야 돼, 머리가.
머리를.
이게 또 막상 우와 난타전 상황에서 딱 됐을 때 바로 sprawl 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그죠?
네.
근데 여기 탁, 그럼 여기 탁 붙여야 되겠네, 겨드랑이를.
그렇죠.
붙여서 짝!
그렇죠.
이거.
저한테 막 하나 들어와 보세요.
짝! 이렇게. 빡, 빡, 빡!
하다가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하고.
이렇게 짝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심판이 말리러 오죠. 이러면 난타전. 자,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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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다시.
아, 턱으로 눌러야 되는구나. 오, 싫어, 못했다. 이거 어떻게 했지?
이러면 이제 질질질 끌려다니게 됩니다. 언제 갈지 몰라, 언제 갈지 몰라. 킥도 하고.
아유, 뭐야. 아유, 안 된다.
이러면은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보여드린, 네, 쉽지 않죠?
잘하고 싶습니다. 예, 쉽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이해하셨죠?
왜 머리로는 이해했는데 막상 들어오면 항상 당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슬슬 섀도우 복싱으로 했지만 글러브를 끼고 진짜 난타전 상황에서 딱 방어하기란 정말 쉽지가 않고, 그래서 잘 맞고 보는 게 중요하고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검사하시는 걸로. 그때는 글러브를 끼고 한번 실제로 스파링을 하면서 재테크를 한번 방어해 보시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연습 좀 하고 오세요.
연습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혼자 연습할 때 그냥 그거 많이 하면 돼요, 섀도우를.
그러니까 이제 섀도우 복싱 하면서 이게 몸 틀어주는 거를 하는데 사실은 이게 혼자 하는 한계가 있긴 하죠.
네. 예. 그쵸.
왜냐면 실제 이 맞짱 상황이랑은 아예 다르니까.
<laughs> 네, 네, 오늘
아니, 저 자랑하고 싶어서 저번에 찍은 것 중에 태클하고 저거 뭐야, 태클하고 들어갔다가 하는 거 그 선수부 때 써먹기로 했는데 제 동현이 형한테 한번 했잖아요.
네.
태클 제가
동현이랑 했을 때,
태클 한번 했잖아요.
그랬었었나? 기억이 안 나.
졌지만
오, 태클 성공.
했다고. 연습 더 많이 하겠습니다.
네, 뜬금 자랑. 네. 어제 다음 시간에 한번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연습. 네, 그러면 오늘은 또 여기까지 배우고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